반갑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선장 되겠습니다. 보고 계신 것처럼 이번 영상의 주제는 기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캡틴을 하면서 제가 재미를 느낀 1빠따는 낭만도 낭만인데 바로 이 기동성에 있습니다. 더블 점프 당연히 있고요. 윗점도 있고 글라이딩도 있죠. 후방 회피기까지 있습니다. 이게 다 따로따로 쓸 수 있는 스킬들인데 중요한 건 연계가 된다는 거고요. 윙즈는 점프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고 즉발 스킬이라 누르자마자 스킬 시전이 바로 되기 때문에 키가 11일도 적은 스킬이고 백스텝도 점프하면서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이걸 이용해 볼 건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백스텝은 매크로에 지정을 할 겁니다. 지상이던 평상시던 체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공중에서 방향전환하거나 이것저것 누르다 보면 꼭 한 번씩 키가 씹혀요. 매크로 키로 사용하면은 그런 불쾌함을 그나마 해소시켜주기 때문에 다른 선장님들도 아마 매크로에 지정해서 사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해보시면 느낌이 다를 거예요. 나비 효과일 수도 있는데 저는 매크로 쓰고 있습니다. 탭은 공속 영향도 받고 있는데 기본 7단계인 캡틴이라 이번에 패시브화된 쓰림부를 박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코어 강화는 뭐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1짜리로 그냥 박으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준비는 끝났고 연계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에 대해 이야기를 해봅시다. 더블 점프 하고 나서 백스텝으로 브레이크를 걸 수 있고요. 더블 점프하고 윙즈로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고 윙즈는 두 번 누르면 바로 떨어집니다. 아니면 뭐 더블 점프하고 나서 윙즈 쓴 다음에 부메랑 마냥 유턴 시킬 수도 있고 이런 걸 다 섞어서 쓰다 보면 이런 느낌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캡틴의 기동성이라 하면 이런 부분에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다른 직업은 해본 적이 없어서 캡틴이 안 좋다던가 좋다던가 판단하긴 이를 수도 있는데 캡틴만 5번 키워본 저로선 캡틴 기동성으로는 까진 않습니다. 일단 익숙해지면은 존나 재밌습니다. 새로 오신 선장님 분들도 익숙해지셔서 재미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글라이딩을 보통 쓰시는데 이게 더블 점프 하고 나서 윙즈 누르고 캐릭터를 돌린 다음에 글라이딩을 사용을 하면 캐릭터가 뒤로 날아가거든요. 보이시죠? 이거는 뭐냐면 보스 잡고 떨구는 아이템을 간지 뒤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별건 없어요. 영상에서 너무 오랜만에 해서 실수를 하고 말았는데 낭만이 뒤져버렸다 할 수 있지요. 미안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뒤에 바로 예전에 만들어둔 연계에 관한 영상을 추가했습니다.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